그냥 자연 그대로 키웁니다. 자연 그대로 그냥 풀이랑 같이 키웁니다. 자연 그대로, 그냥 자연 그대로 키웁니다. 자연 그대로. 자연 그대로 키워요. 그 심마니들이 심어놓은 것처럼 잘 자라는 곳에 심어놓고, 예, 그냥 자연 그대로 아무것도 손 안 대고 키웁니다. 그냥 자연 그대로 풀이랑 같이 크고 있어요. 취나물도 있고 새소리도 나고 그냥 자연 그대로 동물 발자국도 있고 그냥 자연 그대로 키웁니다. 자연 그대로. <clears throat> 자연 그대로 키워. 오가피도 있고 삼이랑 섞여 있고. 오, 여기 엄청 또 잘 자라는 곳인가 보네. 꽤 많이 또 생존해 있네요. 오, 사구짜리도 보이고. 음. <clears throat> 자연 그대로 키웁니다.
씨도 이게 산에서 키우면 이제 씨도 별로 안 열려요. 뭐 전화하셔서 뭐 씨 분양해 달라시는 분이 있는데, 아니 산에서 이렇게 씨 요박, 요, 요만큼밖에 안 달리는데 <laughs> 분양해 줄 건 없어요. 이거 지금 사구, 사구인데도 씨가 이거 이제 몇 개야? 열세 개 달렸네. 열세 개. 이제 요게 열세 개 달릴 거예요, 이제. 그 산에 심어놓고서 이거 씨 분양하고 이러는 것도 이렇게 해놓고서 씨 분양을 할 수는 없죠. 이렇게 밭처럼 만들어서 키워서 씨를 분양을 해야지. 영, 영양분이 이게 그 정도로 키우기, 인삼만, 인삼만큼 키울 만큼 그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산에서는 씨가 많이 달릴 수가 없어요. 요건 네 개 달렸네. 삼 구짜리인데. 얘는 여섯 개 달리고, 얘는 일곱 개 달리고. 근데 이 산에서는 씨가 많이 달릴 수가 없어. 진짜 많이 달리려면 저 환경이 이런 환경이 아니라 그 새가 똥 싸는 자리 있잖아. 새가 앉아서 똥 싸는 자리. 거기에 이제 크는데 빛도 또 좀 많이 들고, 그러면 또 인삼처럼 크지. 그러니까 얘네들 자연환경에 따라서 인삼처럼 클 수도 있고 또 산삼처럼 자랄 수가 있고, 환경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, 이게. 요거도 세 개밖에 안 달렸어. 열매가 이제 되는 게 세 개밖에 안 되고.
위에 사구짜리인데 다섯 개 달리고, 요것도 사구짜리인데 열매 네 개 달리고. 그러니까 이게 자연적으로 키우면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자연적으로 키우면은 이 모든 식물이 클 수가 없어. 지금 뭐 풀이 더 빨리 크는데 뭐 풀이 더 빨리 크고 이제 세력 약한 거는 벌써 잎장, 잎장 떨어지려고 지금 잎장 저, 접을 준비하고 있어. 세력 약한 것들은 벌써.